우리 마지막 세 번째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초대교회의 기도에는 상황과 상관없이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낙심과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낙심 가운데 기도하고 기도가 끝난 후에도 낙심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어요. 누가복음 18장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도하되 기도에 뭘 하지 말래요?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낙심과 염려는 기도의 가장 큰 방해 요소입니다. 낙심과 염려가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의 기도는 가시박과 돌짝박에 떨어진 것처럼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여기에는 어떠한 조건도 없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너희가 이 정도 힘들 때는 염려해도 된다. 너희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는 염려해도 된다. 주님은 단 한 번도 우리에게 단서를 남기지 않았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정확히 명하신 건 뭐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상황이 바뀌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의 원리를 알지 못해요. 상황이 바뀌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상황이 나아지면 기뻐하겠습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어요. 먼저 기뻐하라. 먼저 감사하라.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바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정확한 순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염려가 아닌 감사만이 기도를 열고 기도의 문을 열기 시작해요. 감사로 나아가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생각을 지키기 시작합니다. 이 진리를 알고 있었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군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들은 감사가 문을 여는 키인 걸 알았어요. 내가 예배를 드릴 때 낙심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시작할 때 그 문에 들어갈 수 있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원리를 아는 사람들을 보세요. 다니엘은 낙심하지 않았어요. 엘리사는 낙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 손을 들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의 신앙이 정확하게 다윗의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자신의 아들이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성벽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도저히 희망이 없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그 가운데 무엇을 하느냐? 염려를 하는 것이 아니야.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뭐예요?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시편 27편의 고백을 보십시오. 태어나면서 뭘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해요. 고백하기 시작해요. 기도하기 시작해요. 이게 진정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떻게 임했습니까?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문을 열기 시작하는 거예요. 문을 열어서 다윗이 감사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상황이 감사하지 못할 상황입니까? 그때 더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기뻐할 수 없는 상황입니까? 그때 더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갈 때 주님은 그 문을 여십니다. 감사함은 우리로 그 문에 들어가게 하고 주 앞에 나아가게 합니다. 많은 기도자들의 기도에 감사가 빠졌기 때문에 돌파가 되지 않는 거예요. 기도에 감사가 빠지면 힘이 없습니다. 기도에 감사가 빠지면 능력이 없습니다. 감사하며 기도하는 것은 선택 요소가 아니라 필수 조건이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4장 2절에 보니까 기도를 계속하래요. 기도를 계속하래요. 근데 뭐라고 말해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냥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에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주님이 선택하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범사가 무엇입니까? 항상가 무엇입니까? 쉬지 말고가 무엇입니까? 선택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범사에 기뻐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너무나 명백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과 상관없이, 여러분의 환경과 상관없이, 앞에 보이지 않는 캄캄함과 상관없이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전도사님, 전도사님의 말씀의 기준은 너무 높습니다. 제 상황은 감사할 상황이 아닙니다. 제 상황은 기뻐할 상황이 아닙니다. 근데 제 상황은 모르고 제 감정은 모르고 저의 아픔은 모르고 왜 자꾸 기뻐하라고 말합니까? 왜 자꾸 감사하라고 말합니까? 전도사님의 이 말씀이 나의 현실과는 너무 동떨어진 것 같습니다. 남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은 교회만 있잖아요. 사회에 어떤 일이 있는지 아십니까? 내 가정에 어떤 일이 있는지 아십니까? 현실과 너무 다르다고 때로는 사람들이 포기를 해요. 그 느낌 가운데 좌절합니다. 도저히 뚫을 수 없을 것 같은 그 벽 가운데 기도할 힘조차 없는 거예요. 감사할 힘조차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위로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상황이 어떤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잠시 어리석지만 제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나누고자 해요.
제가 평탄한 길을 걷고 있다고 착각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앞에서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니까 전도사님은 어려운 일이 없이 그냥 탄탄한 대로를 걸으셨잖아요. 그 어려움을 겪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제 삶은 평탄한 삶이거나 기뻐하거나 감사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한 성도님과 이렇게 상담을 나눴는데 한 1시간 정도 아침에 전화를 하다 왔는데 이 똑같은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나눴어요. 근데 제가 감사하라고 말했을 때 그 감사에 대해서 받아들이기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제가 제 이야기를 했어요. 저도 감사할 상황이 아닙니다. 제 상황을 봤을 때 저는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제가 남들처럼 머리가 뛰어난 것도 아니에요. 제 성적표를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고등학교 성적표를 보면 막 다 밑에 등급 막 이렇게 <laughs> 등급이 있는데 공부도 못했어요. 돈이 많은 것도 내가 교회에 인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저의 인생은 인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하나도 기뻐하고 감사할 것이 없어요. 26살 당시에 돈이 하나도 없는 상태로 호주를 갔어요. 그리고 호주를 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하고 거기서 말씀을 전하면서 계속적으로 유튜브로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비전을 주셨던 학교를 들어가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외국 학교의 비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제가 호주 가는 것도 돈이 없어서 버벅댔는데 지금 대학교 들어가는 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초자연적으로 비행기표가 채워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고 거기서 더 놀랍게 학교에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정말 그때 감사했습니다. 기뻐했습니다. 같이 예배드리던 청년들과 함께 너무나 하나님이 이루신 놀라운 일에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워킹홀리데이로 갔기 때문에 1년이 끝나면 돌아갔어야 되는데 학생 비자로 연장이 되면서 거기서 같이 끝까지 예배를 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나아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들어가자마자 어떤 일이 있었어요? 학교를 퇴학당했어요. 정말 어렵게 어렵게 돈이 모여져서 들어갔는데 그 돈이 다 날아가게 생긴 거예요. 비자도 다 무너져가지고 2주 안에 한국에 돌아가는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왔어요. 한국에 돌아왔는데 정말 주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돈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제가 외치는 진리를 보세요. 누가 나한테 붙겠습니까? 이 붙으면 이거 지금 <laughs> 같이 욕먹게 생겼는데 아무도 없어요. 저도 누구한테 붙고 싶은 성격도 아니고 지금 당장 2주 안에 지금 개척을 해야 되는데, 근데 주님이 주신 비전은 서울에 개척하라는 거고 이 핵심 헤게모니를 장악해서 정말 주님이 원하는 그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하는 거고, 돈이 없어요. 그때 어떻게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주님은 그때도 여전히 먼저 감사하라는 거예요. 먼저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서 교회가 개척이 됐어요. 개척이 됐더니 또 어떤 일이 있어요? 호주에서 할 때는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아무 딴지도 안 걸던 사람들이 한국에서 이제는 활동을 하고 예배를 드리니까 온갖 공격들이 유튜브와 현실 가운데 욕을 하기 시작하고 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뿐일까요? 아니요. 최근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폐암 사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번 주에 저희 아버지도 당뇨 수치를 검사받으러 갔는데 492라고 그래요. 이게 아주 높은 수치인데, 그래서 다음 주에 큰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국교회에 퍼진 동성애에 대해서 한국에 와서 그 실체를 밝히다가 고소를 당해서 계속 소송 중에 있어요. 다음 주에는 또 경찰서에 가서 그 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외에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제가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까? 어떤 사람이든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냐인 거예요. 문제를 바라보면서 낙심하고 좌절할 것인가? 아니면 믿음의 주인 예수님을 바라볼 것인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너무 잘 보여주고 있잖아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내 상황을 바라보지 않아요. 염려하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아요. 본향을 바라봅니다. 이 땅에서 외국인처럼 살아갑니다. 왜 이 땅에서 염려가 있나? 왜 이 땅에 걱정이 있나? 우리의 관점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넘쳐납니다. 내 영혼 주님이 구원하신 거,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 영혼 주님이 구원하신 거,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는요 주님 앞에 감사할 이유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계속 상황에 매몰되잖아요. 그럼 그 상황 가운데 염려하기 시작해요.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귀신이 언제 역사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두려움 가운데 역사하는 거예요. 좌절 가운데 역사하는 거예요. 사단이 우리를 속이는 건 이데올로기잖아요. 사상이잖아요. 그 사상을 가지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인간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게 만들고, 인본주의적인 거로 바라보게 만들고, 상황을 바라보게 만들고, 내 자신을 바라보게 만들고, 나에게 함몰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왜 낙심하고 있습니까? 왜 좌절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좌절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든 제가 어떠한 상황이든 여전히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의 상황을 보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를 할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다윗을 구원했던 하나님, 엘리사를 구원했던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 자리에서 감사하기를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염려는 상황을 바꾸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걱정은 그 상황을 바꾸지 못해요. 마태복음 6장 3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 염려가 상황을 바꾸지 못한 걸 깨닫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의 염려가 여러분의 인생을 맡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여러분을 맡을 수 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 25절에 보니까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극히 한 자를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그래서 주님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 뭐라고 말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쓸 것을 채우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기도였습니다. 이들의 기도에는 능력이 있었어요. 이들의 기도에는 힘이 있었어요. 이들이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의 강타하심이 있었어요. 이들이 기도할 때마다 귀신이 쫓아나왔어요. 이들이 기도할 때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고, 이들이 기도할 때마다 사람들이 바뀌는 능력이 일어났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의 기도 가운데는 내 삶을 주관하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회개가 있었습니다.
그 회개를 붙잡는 믿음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염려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서 감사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찬양을 하고 기도할 텐데 이 찬양의 가사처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놀라지 말고 겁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언제 그래야 됩니까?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세상의 험한 풍파가 몰아칠 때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했던 이 말씀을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염려할 상황이라는 거예요. 두려워할 상황이라는 거예요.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때도 주님은 여전히 감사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감사하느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이 나의 산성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의 요새이기 때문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제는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사단에게 속지 않고 나의 힘이신 여호와를 찬양하겠습니다.
사단에게 속지 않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주님 앞에 찬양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